안녕하세요. 민경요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동태전을 준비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기 들어가는 재료는 동태와 달걀, 부침가루, 소금, 식용유 요 정도만 있으면 돼요. 한번 준비해 볼게요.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동태 포 뜬 거는 바구니에 제가 이렇게 받쳤어요. 이렇게 물기를 뺐어도 다시 한번 키친타올로다가 물기를 빼주셔야지 돼요. 그래야지 부쳤을 때도 바삭바삭하고 맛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물기를 빼주셨으면 놓고 이제 소금을 뿌려줄게요. 차례상에 쓰는 거는 향신료는 쓰지 않고 소금만 이제 쓸 거예요. 네, 평상시 드실 것 같으면 여기에다 이제 후추, 후추도 같이 뿌려주시면 되는데 오늘은 이제 차례상에 쓸 거기 때문에 향신료는 안 쓰고 그냥 이제 준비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소금을 그냥 살살 이렇게 뿌려주세요. 충분히 묻히신 다음에 털어주세요. 털어주셔야지 돼요. 털어서 달걀 풀어놓은 물에다가 이제 묻혀서 부쳐줄 거예요. 이제 팬이 예열이 다 됐으면 식용유를 조금 넉넉히 둘러주세요. 그래서 충분히 묻히신 다음에 이렇게 달걀 물도 이렇게 충분히 묻혀주셔야 돼요.
오늘은 이렇게 해서 동태전을 준비해 드렸습니다. 오늘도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